중소벤처기업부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과 기업가형 소상공인을 발굴하는 강한 소상공인 최종 피칭 대회를 13일 서울 압구정동 카페 캠프통에서 진행했습니다. 강한 소상공인 지원 사업은 생활문화 기반 유망 소상공인들을 발굴해 창작자, 스타트업 등과의 융합을 통해 차별화된 제품과 서비스 개발을 지원하고 이들을 기업가형 소상공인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육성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3월 소상공인 모집에 1,325명이 지원했고, 서류 및 대면 평가를 거쳐 소상공인과 창작자 등으로 이루어진 100개 팀이 선정됐으며, 6월 1차 오디션을 통과한 34개 팀에게 최대 5천만 원의 아이디어 실현 자금이 주어졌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8월 말이었는데요. 대통령님 모시고 암사시장에서 소상공인 새로운 육성 정책을 발표를 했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앞으로 젊은 소상공인들을 혁신형 기업가로 키우기 위해서 중소벤처기업부가 갖고 있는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가 그 정책의 요지였어요. 그래서 스타트업을 기업가치 1조로 키웠던 유니콘 기업을 만들어냈던 우리 벤처 스타트업 프로그램, 그 시스템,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제를 바쳤던 중소기업들을 더 강하게 그리고 중견기업으로 키웠던 그 시스템과 프로그램, 이 중에 성공한 모델들을 모아서 혁신형 기업가형 소상공인을 키우는데 접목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투자 융자 시스템도 특별하게 소상공인 맞춤형으로 만들고 또 이번에도 보시면 세 개 부분으로 우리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또 벤처 스타트업이랑 소공인 분들이랑 연합해서 팀을 구성하셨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게 상권 기획자들 그리고 상권 단지에 들어가는 전용 펀드들 이런 것들을 다 녹여서 특화된 육성을 하겠다라는 발표를 드렸었어요. 여러분의 꿈이 결과로 이어지고 또 성장으로 이어지고 한국을 넘어서 세계 시장에 정말 우뚝 설 수 있도록 중소벤처기업부랑 저랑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라는 약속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평가는 선배 창업자, 투자자 등으로 구성된 10명의 전문평가단과 180명의 대국민 심사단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얇은 종이 한 장에 커팅 패턴을 이용해서 실제로 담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고요. 보시는 게 굉장히 종이처럼 보이지만 재활용 가능한 소재이고 실제로 무게는 최대 7kg, 권장 4kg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저희가 1차 이후부터 어떠한 노력으로 시장에다가 설득을 하셨는지, 그 다음에 추가 지원이 됐었을 때 향후 우리는 이런 노력들을 계속할 거다라는 부분들을 좀 다시 한번 언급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희 디자이너 농부님과 함께 전 제품을 친환경 패키지로 바꾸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전 제품을 생분해가 가능한 이 종이 용기에 담고 또 그 안에는 생분해가 가능한 비닐들을 한 번 더 담아서 저희가 이렇게 전부 다 패키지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피칭대회 외에 제품 전시, 선배 창업가 및 투자자와의 네트워킹 등도 함께 진행됐고, 일반 시민들도 누구나 행사장을 찾아 제품을 체험해보고 구매할 수 있으며 피칭 관람도 가능했습니다. 이번 최종 오디션에는 34개 팀 중 10개 팀이 선발되고, 이들에게는 제품 양산 등을 위한 최대 5천만 원의 스케일업 자금과 투자자 연계, 후속 정책자금 매칭 등 다양한 후속 혜택이 주어질 예정입니다.